아, 이번 판 육 이단화 미션이라 우주캠프 못해. 아, 이거 먹고 소통이나 하자, 님들. 아, 맞다. 육 이단화 하기로 했지. 잠깐 먹을게. 아니, 나 칼을 먹어볼까? 그냥 어차피 이거 연패니까 칼 많이 먹어놓죠, 형들. 아, 어차피 이긴 것 같은데. 아, 순간 베테랑 사야 해서 육 이단화 되나? 이 생각했네. 각종 여러분들의 그 다양한 의견들 있죠? 네, 있으시면 좀 알려주세요.
맛 좀 봐라. 도망가!
아, 이게 이 형님이 요네 못 뽑을 거 알고 이거, 이거 걸어줬네, 이거 씨부레. 아, 팔렙 조합 이게 베스트인디? 이렇게 하고 구렙에 리신 넣어가지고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조금 빠듯하노, 게임이. 어, 템은
별수호자의 계획은 엇나가는 법이 없지.
갬빗 안 탈게요, 그냥.
도망가!
지금부터는 연승 운영 갑니다. 근데 마세보다 회복구가 맞는 것 같은데. 어, 아, 잠시만.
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
아, 이렇게 할까? 이러면 이자도 짤 수 있잖아, 맞지? 스몰더 페어 버리고 그냥 팔 레벨 칠 거니까. 뽀빠이 나가고 그냥. 와, 근데 님들 사냥의 전율하니까 진짜 오랜만에 듣는 것 같다. 사냥의 전율? 그 사냥의 전율이 그거죠. 잡은 사람이 피차는 거 맞죠, 그거? 아, 옛날에 진짜 회복구 사냥의 전율 이쪽 라인이 진짜 좋았는데. 어, 옛날에 사전 버그 이러면서 이제 이제 회복구로 바뀌면서 복구 버그 이게 된 거지. 여긴 아칼리네. 아, 왜 후라이팬을 먹어 임마. 아, 아, 잠시만. 나 이거 재조합기 비에프 필요한 거야? 어, 내가, 내가 담근 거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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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. 아, 이겼다, 이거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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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저 사람 기분 극락 같겠네? 아, 상대 기분 극락 같겠노, 이거 진짜로. 아, 고맙다, 이러면서 이제. 그냥 아무거나 먹고 한턴 쓰다 버리자. 레슬러 시너지 왜 이렇게 성능이 구리냐? 아니, 그냥 나 볼베 점프 뛰는 것만 롤백 해줘도 할만하다 보는데, 진짜. 그거 왜 없앴지? 그게 너무 사기였나, 님들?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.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?
오, 뭔가 좀 대박 터진 것 같긴 한데. 야!
그렇게 해드리지.
아, 여기까지 해야겠다, 일단. 썬파가 우선일까? 갑주가 우선일까? 그리고 그 자야 빼고 value 하나 채울게요, 일단. 어, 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?
더 보시겠다. 그렇게 해드리지.
볼베 이성 찍으면 구렙 밀리겠다, 이러면. 어, 야, 씨!
설마 겨우 그거야?
아니, 이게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씹이라는 단어가 나왔네. 이게 말이 안 돼버리네, 그냥 진짜. 어, 모험가 두 개? 쌍모험가? 브라움과 그 누구와의 관계? 아, 일단 니가 하자, 그러면. 야수. 야, 쌍모험가 처형 못 참잖아, 이거 냉정하게. 맞, 맞지? 트페로 쌀벅 싹 쳐주고. <laughs> 맛있노. 육 인 하나 미션이니까 구렙 가서 트페 빼고 그냥 육 인 하나 넣으면 끝. 졸업이야, 졸업.
볼베 북자에 수맹하자에. 그리고 모렐로를 사미라 주자. 이 판은 사미라가 뭐 아무것도 안 한 역할이야. 그냥 시너지 셔틀이야. 이 판은 볼리베어와 브라움의 그 어떤 콜라보레이션. 아, 그리고 이거 프로레슬러 씨씨기를 좀 펼쳐놓자, 이런 식으로. 근데 막 게임 하다 보면 이상하게 팔 레벨 오코성이 잘 뜨는 판이 있어 이게. 야, 브라움 입맛 믹성이네. 말이 안 되노. 아, 트페 지팡이 넣어놓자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곰탱이가 컨디션이 좋다. 어, 그것도 말 되고. 일단 복공이나 벨트 좀.
요 면상 봐라.
아, 이 단 상지 안 주노.
때려주고 싶게 생겼는데.
뭐야 뭐야. 치감, 치감을 뭘로 만들지? 잠시만. 지팡이. 어, 거결데캡 해야겠는데요? 아, 어차피 모험가랑 회복구로 피 채우니까 뭐. 아, 써야겠네 그냥. 뭐 안 나오면 트페 좀 더 쓰는 거고. 어, 바로 나오잖아. 요네 잘 안 써가지고 사람들. 요네 이승? 와우.
내 검을 받을 가치도
야, 요네야, 니가 한번 해봐라. 니 라바돈도 준다. 기부이다. 에이피 계수 있나? 빵빵하나? 어, 추가 마오 피해를 번갈아 입힙니다. 어, 그래, 알아서 해봐라. 아, 근데 세트한테 갑주 준 게 좀 아쉽긴 하네. 어떻게 보면. 이거 배치를 이렇게 하면 무조건 세트가 먼저 맞거든? 그래서 갑주 하나 들고 있는 세트의 탱킹력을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.
싸우면 싸울수록 더 강해지지.
일단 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. 아, 봐봐. 볼베 서있지. 원래 이렇게 되거든?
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.
어, 뭐야. 요네가 마무리. 야, 브라우마. 아니, 뭐야. 근데 애들 너무 잘 싸운다. 이거 뭐 어떻게 싸운지 모르겠는데 뭐 난리가 났는데요, 진짜로 이거. 야, 완전히 개판인데요. 제발 그 누구보다 간절하게 외칩니다. 치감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야, 볼베야. 야, 이거 안되겠다. 브라움 배치 수정 좀 하자.
좀 펴. 바보 같긴.
냉정하게 이게 맞는 것 같다. 배치도 이렇게 할게 그냥. 아까 보니까 볼베 계속 가만히 서있더라 그냥. 정신 못 차리고. 풀템 다리우스 일단 먼저 잡고 시작하나 이럼? 원콤은 안 나네. 아니 근데 브라움 입맛 너무 국밥 아닌가요 진짜? 아, 제피다 제피다. 아, 큰일났다 이거. 아, 한번 졌네. 아, 잠시만 기다려봐. 아, 이렇게 하자. 아니 이게 그 프로레슬러 상징이랑 또 인피랑 또 잘 맞거든요 궁합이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고, 주권 브라움 하면 되겠고, 고학볼베 하면 되겠고, 어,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냥. 아까 전에 볼리베어가 라이즈한테 물려서 터졌거든. 그것만 좀 방지해볼게. 야, 시원시원하노. 자, 이제 아, 불빠따 형님 감사합니다.
불빠따불빠따 케이오큐님 슈퍼 천만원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 형님.
삼 등 이상 했으니 만원 추가비 넣을게.
네, 알겠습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. 요네야 구 한 번만 써봐. 썼다. 쓴 거야? 나이스. 아칼 잡아. 브라움이 해주죠. 아, 근데 이게 그냥 그 깡취급 차이가 좀 나나 본데 님들 지금? 아, 뺏겼네. 자이라를 쓰자 그냥. 업하고. 아칼리 생각하면은 자이라 넣어가지고 시간벌이가 되긴 하는데, 시간벌이.
일단 치감 잡아. 요네 궁 잘 들어갔고, 브라움 궁각 거의 뭐 예술이고. 아따 마 시원하네. 요네 궁으로 마무리하자. 마지막 싸움이다. 레벨 가자. 시간벌이 하고 이걸로. 케넨 잡고 리시네. 어. 일단 씨씨 변역 됐고 볼베. 그럼 돌아 돌아. 그렇지. 야무지게 돌아주고 리신컷. 요네궁 어 시원하게 들어갔고. 그렇지. 뭐 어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덱파워가 상당히 난폭합니다. 난폭해요. 꺄!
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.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't alone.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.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.